큐.
저는 김인호 선생님에게 와서 노래를 배우고 있습니다. 제가 옛날에 노래를 부를 때는 사막도 파도 이렇게 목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. 그래서 항상 무대에서 제가 노래를 잘 못해가지고 어, 많은 분들이 아, 조영구 가수하지 말아라. 어? 네가 무슨 가수냐? 네가 가수면 나도 가수다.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노래 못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수를 포기한 게 아니라 이렇게 김인호 선생님을 찾아와서 노래를 배웠습니다. 노래를 배운 비결은 뭐냐? 목을 쓰면 안 된다. 이 두성을 이용해서 절대 목을 써서 노래하면 안 되는 겁니다. 예를 들면은 전에는 사막도 파도 이렇게 목을 불렀는데 지금 목을 쓰는 게 아니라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 이렇게 목을 쓰면 안 됩니다. 스며들 이렇게 실수가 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항상 노래를 부르시다가 목소리에 이게 아, 노래에 힘을 주면은 어, 실수를 하기 때문에 힘을 쫙 빼고 이 가슴에서 이 두성 쪽으로 올려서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에 새 아가씨 아롱 젖은 자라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, 이렇게 목을 안 쓰고 노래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옛날에 가는 세월 그 누가 잡을 수 있나요? 이렇게 불렀는데 요즘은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가는 세월 그 누가 잡을 수 있나요? 흘러가는 저 강을 막을 수 있나요? 이렇게 부르면은 노래가 손쉽게 부를 수 있다는 거. 저 조영구가 노래 잘하는 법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.